안녕하세요. 성군이 나르샤 TV입니다. 자, 내일과 다음 주 관심 가져볼 종목들 체크해 볼 텐데요. 어제 올려드린 또 지난주 이슈와 함께 슈팅이 있었던 종목들 꼭 잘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장중에는 또 미국 선물이나 중국 지수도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좀 해외 눈치 보는 이런 좀 시장이 분위기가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잘 체크하면서 또 종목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대한전선이고요. 지금 원전 관련해서 금요일 날 강한 거래와 함께 잘 올라왔고요. 윗꼬리가 있기는 하지만 좀 다음 주에도 상승이 지속될 수 있는 이런 흐름 체크하면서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대원전선도 마찬가지, 대한전선 움직일 때 이런 또 앞선 고점 부근이 지금 금요일 날도 또 저항 맞고 우선 윗꼬리 내려왔는데 같이 좀 상승할 수 있는지 체크하시고, 우선 306 자리에서 있는 가온전선도 이런 때 거래와 함께 올라오고 나서 금요일 날도 한번 슈팅을 준 이후에 우선 306 안착을 하진 못했는데 또 대한전선 움직임과 함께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트와 비슷하게 또 LS전선 아시아도 움직임 비슷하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또 이런 중요한 자리 안착한 이후 움직임 계속 잘 체크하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광명전기도 우선 306 자리 이런 36일선 잘 지켜주면서 우선 고점으로 잘 마감을 했는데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지 체크를 해 보도록 하고요. 일진전기 같은 경우에도 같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일진전기는 요때 이제 강하게 올라왔었던 게 또 일진홀딩스 상한가 움직임과 함께 또 이제 움직임이 나왔는데 일진홀딩스 이따가 움직임도 한번 체크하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 좀 움직임이 살짝 있었던 종목들이 이제 메타버스 관련해서 이제 삼성 메타버스 얘기가 나오면서 바닥에서 거래가 살짝 생기면서 윗꼬리가 있기는 했지만 좀 움직임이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다시 한번 좀 상승하는 분위기가 나올지 엔피 비롯해서 뭐 선익 시스템 우리가 보던 종목들 이런 움직임도 같이 좀 체크를 해 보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통신주 관련해서는 또 뭐 이제 THQ가 금요일날 상한가를 가긴 했는데 또 에프알텍도 목요일날 상한가를 가고 우선 좀 많이 내려오긴 했어요. 306짜리 좀 지켜주는 움직임이 없기는 했는데 이런 종목들이 다시 한번 좀 올라서면서 이런 4,000원대 다시 또 움직임이 나오는지 에프알텍 보면서 이루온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이 좋습니다. 지금 목요일 금요일 강한 거래와 함께 목요일날 306 터치하고 나서 금요일날 올라왔고요. 이때도 지금 보고 있는 주황색의 241선 이런 3,000원 부근 안착하는 흐름과 추가적인 상승 나오면서 또 이런 앞선 고점 3,500원 이런 도전하는 흐름 나오는지도 이루온 꼭 잘 체크하시고요. 자, 다산네트웍스도 거래 이후에 거래가 살짝 금요일날 줄기는 했지만 이제 방향이 이런 또 가격선 이런 또 7,200원 부근 지지되는지 보면서 좀 상승 분위기 또 306 도전하는 움직임 나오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철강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지금 그래서 뭐 철근 가격 뭐 이런 부분 나오면서 얘기들이 있는데 살짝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뭐 이제 부국철강도 요때 이제 거래 나오고 36일선에서 반등을 줬었던, 그리고 또 앞선 고점까지 올렸었던 종목인데 이런 또 기술적인 부분에서 한번 좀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DSR제강 우리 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거래가 지금 세게 들어와서 강한 306 자리를 또 돌파하고 나서 조금 더 조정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지지되는지 보면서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거래 없이 내려오는 부분 때문에 또 어디 지지되는 부분 체크를 하고 DSR도 같이 봐야죠. 이 종목도 306 살짝 이탈을 하면서 이런 또 36일선 지지되면서 다시 한번 반등 들어올지, 거래가 우선 한 번씩 세게 들어온 종목이라서 계속 좀 체크를 하면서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306 돌파 관심 종목들을 한번 볼 텐데요. 우선은 부산주공, 지금 뭐 지난주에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이 종목도 바닥에서 거래 나오면서 306 터치하고 넘지 못한 이후에 계속 밀리지 않고 306 자리 붙여놓고 있다가 이 자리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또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이 꼭 그렇게 간다는 것은 아니지만 중요한 위치에 있는 종목들 잠깐 체크를 하면 파버나인도 마찬가지 이번 주에도 또 관심 종목이었는데 뭐 지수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우선 종목들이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 단서가 중요하죠. 지금 지수가 좋은데도 못 넘어간 종목들이나 아니면 그 반대로 지수가 많이 밀리는 그런 종목들이 그런 많이 속출하는 상황에서도 중요한 자리 잘 버텨주고 있는 종목들, 또 이제 지수 반등과 함께 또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타이밍들 한번 잘 체크하면서 관심 종목에 두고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국내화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4월 초쯤에 이때 이제 거래가 세게 들어와서 이런 앞선 고점까지 한번 올렸다가 내려오고 나서 자, 306 요때 한번 도전했다가 다시 밀려 내려왔고요. 이런 21선 깨지 않는 움직임에서 지난주에도 이런 306 자리 잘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 다시 거래 들어오면서 돌파할 때 또 힘있게 올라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잘 체크하시고, 휴네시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거래 들어와 있고요. 자, 306 자리에서 계속 이번 주에도 장중에 터치만 하고 <laughs> 넘지를 못하는 이런 상황이었고요. 자, 거래 늘면서 한번 좀 돌파하는 흐름 나올지, 또 이런 306 자리 움직임에서 워낙 한 번씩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잘 체크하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태양금속도 계속 지금 306 터치는 하는데 지난주 목요일에도 또 거래가 조금 나오면서 올라오나 싶었는데 종가로 넘지를 못하고 금요일 날도 마찬가지 그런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지금 241선과 같이 있는 이런 자리 한번 움직일 때 또 상승이 나오는지 태양금속도 체크를 하고요. 상신전자도 이때 계속 지금 306 못 넘던 이런 움직임에서 또 이제 이런 종목이 한번 또 슈팅 나올 수 있을지 항상 좀 거래가 수반되면서 이런 자리 돌파하고 또 돌파할 때 또 급하게 너무 따라가지 마시고요. 내가 이제 뭐 장중 이제 계속 수급 보면서 좀 체크가 어렵다라면 이런 종목들 돌파한 이후에 또 눌림 자리, 이런 자리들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성기업도 거래 나온 이후에 지난주 수요일날 거래 없이 잠깐 쉬고 나서 금요일날 다시 또 306 241선 있는 같은 자리를 이제 플러스로 잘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시장 이제 밀리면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면 또 이제 우선순위에서 좀 뒤로 제껴 두고요. 만약에 플러스로 시작을 하면서 이런 자리 지켜주는지, 그리고 또 힘있게 올라가면서 이런 윗꼬리 잡으러 가는 흐름 나오는지 유성기업도 체크를 하고요. 다스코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306 자리 부근에서 움직임이 있고 거래가 살짝 줄기는 했지만 모양이 나쁘진 않고요. 이런 또 720선 금요일날 터치만 하는 움직임이었는데 이런 또 5,500원 돌파하면서 흐름이 한번 나올지 이 종목도 같이 관심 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CN은 조금 아쉽긴 했어요. 계속 이런 306 지금 돌파 관심으로 보고 있었던 움직임에서 금요일날도 아침에 좀 흐름이 이 종목도 이런 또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제 돌파 하나 싶었는데 역시나 306 자리 맞고 올라가질 못하면서 이제 종가로는 이제 뭐 아랫꼬리 없이 마감을 했습니다. 우선 뭐 거래 없이 밀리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고요. 이런 자리 또 241선, 이런 또 481선 있는 이런 또 4,000원 초반대에서는 밀리지 않고 다시 돌려줘야 되는 흐름인데, 우선 앞선 거래에 있기 때문에 또 이제 내려오면은 또 이런 4,000원 부근에서 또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바로 또 반등을 해주는지 체크하면서 급하지 않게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제는 306선 이제 지지하는 또 종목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컴포넌트는 이제 삼성 롤러블폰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인데 의외로 또 시간이 꽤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차피 그 같은 재료가 나와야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이런 자리, 중요한 자리 지켜주고 있는지 금요일 날도 우선 아래 꼬리를 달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찍고 지금 쌍바닥 우선 만든 상황에서 반등을 줄지, 이 종목도 내려오면 또 이런 또 7,000원 부근에 또 이렇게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저는 좀 체크를 하고 있고요. 이런 자리 지지되면서 반등 줄 수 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든센츄리도 306 돌파하고 나서 금요일날 아랫꼬리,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아랫꼬리를 달고 금요일날도 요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움직임에서 좀 더 거래가 한번 세게 들어오고 중요한 자리, 지금 요 306 저항이었었던 자리를 지금은 지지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탈하면 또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이런 자리 깨지 않고 반등 주는지 체크해보는 종목이고요. 자, E1 같은 경우에는 지금 LPG 이런 관련해서 움직임이 나오는데, 우선 또 가스 관련해서 이 종목이 또 같이 움직이긴 하는데 이 종목이 조금 차트는 금요일날 살려놓는 이런 움직임입니다. 기관도 매수세가 살짝 이제 죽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 그런 또 5만원대 지지되면서 한번 또 이렇게 지금 윗꼬리가 있던 상황에서 중요한 자리 지지해서 잘 버텨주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손절 잘 잡고 장중 잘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뭐 농기계 관련해서 움직임이 나올 때 동일 고무벨트도 지난주에 강하게 올라왔죠. 바로 아래에서 306 자리를 강하게 뚫어냈고 지금 지지되는 이런 자리, 그래서 뭐 농기계 관련해서는 당연히 뭐 TIM 비롯해서 여러 종목들이 앞에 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자리들 잘 지지되는지 확인하면서 움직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화성밸브도 좀 이때 거래 서울 상수도 교체 관련해서 강하게 올라온 이후에 또 이런 자리 지켜주는지만 잘 체크하면서 또 거래 실리면서 한번 움직임 나오는지 이런 또 지지되는 가격들 잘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LG헬로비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바로 또 급하게 따라가거나 하시지 말고 아래에서 기회 줄 때만 좀 차분히 손절 잡고 보면 어떨까. 요때 이제 상한가로도 보냈었던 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 바닥에서 강하게 올라오고 나서 지금 내려서 쉬고 있는 움직임에서 또 이런 지지되는 움직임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줄 수 있을지 계속 좀 장중 체크를 해 보시고요. 그리고 유신은 지금 아직 306까지는 아니고 이번 지난주에 이제 주황색의 241선을 계속 좀 지켜줍니다. 바닥에서 강하게 거래가 들어오면서 또 이제 306짜리 올라왔고 다음날도 306 깨지 않고 또 강하게 한번 슈팅을 줬었던 종목이고요. 지금 거래 없이 또 241선 지켜주는지 또 한번 툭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306짜리 2만원 부근 한번 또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또 급하게 따라가지 마시고 또 아래에서 기회 받다가 체크하면서 또 반등 줄 때 타이밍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일진전기와 함께 이제 일진홀딩스도 이제 306 자리를 지켜보다가 내려왔어요. 그리고 내려오고 우리가 또 체크하는 이런 또 36일선은 지금 지켜주고 있습니다. 또 306일선 지금 아래 위 움직임에서 사실 외국인은 또 다시 살살살 매수하는 이런 상황인데 이때 지금 강하게 상한가로 올라온 이후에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이 종목도 계속 좀 기술적으로 언제든지 한번 슈팅 줄 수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 잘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솔로지스틱스도 마찬가지예요. 이때 이제 거래가 한번 올라오면서 종가 이쁘게 만들어 놓고 다음날 내려왔죠. 그리고 슬금슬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물류 관련해서는 우선 한솔로지스틱스 움직임 잘 체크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 나오는지 보려고 하고요. 자, 306 자리 위에서 지금 돌파한 이후에 거래가 들어오면서 돌파했고 306 자리 이탈하지 않으면서 21선 잘 지켜주고 방향 위로 잡는 이런 또 백광산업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점 치고 다시 상승을 보여줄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고요.
디와이파워도 마찬가지. 이런 또 306 저항자리 거래가 나오면서 돌파를 했고, 자, 밀리지 않으면서 이런 종목들 우상향 계속하는지 계속 좀 체크하면서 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엘앤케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720선 이런 자리에서 그때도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올려설려다가 맞고 내려왔죠. 그리고 이번에도 거래가 바닥에서도 터지면서 올라가지 못하고 지금 저항받고 내려왔었던 이런 종목이고, 지금 최근에도 좀 이 종목도 계속 좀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오면서 거래가 불쑥불쑥 생겨납니다. 그러면서 이 종목도 이런 15,000원대 돌파하면서 상승 나올지 한번 좀 체크를 해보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핑크색의 121선 또 돌파 관심 종목으로, 자, 이때도 이제 계속 못 넘었었던 박셀바이오가 요 부근에서 지금 최근에 지난주에도 움직임을 잘 잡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 생긴 306선은 저 위에 있는 7만원 부근에 있는 이런 자리에 있고요. 아직은 이런 121선부터 돌파하면서 이런 앞선 우리 체크해 놓고 보던 이런 52,000원 부근, 이런 또 앞서 못 넘던 이런 가격 부분까지 우선 다음 주에 올라오는지 잘 보고요. 또 이런 자리 돌파한다라면 또 이런 앞선 고점에 이런 또 7만원의 306 부근까지도 한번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래서 바닥에서 거래 나오는 또 바이오주 해서 뭐 LNK랑 지금 박셀 이런 정도 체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121선 이런 기준으로 또 보고 있는 종목은 하나 또 일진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그때 지금 계속 거래 나오면서도 넘지 못했었던 이 가격에서 지난주 수요일 날 한번 좀 슈팅을 주고 아 넘나 했는데 또 윗꼬리 남기고 쭉 내려왔지만 금요일 날 우선 좀 자리를 살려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플러스로 또 돌면서 올라가는지 이런 종목도 체크를 하고요. SM C&C가 지난주 수요일 금요일 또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은 이때 뭐 M&A 관련해서 움직였었던 이 종목인데 지금은 무슨 뭐 비누 출시 이런 뉴스와 가긴 하는데 그런 뉴스나 재료에 비해서 거래나 움직임이 꽤 괜찮아요. 그래서 이 종목도 30분봉 보면 우리가 보는 또 306선 돌파하고 또 금요일 날도 그 자리 밀리지 않고 있다가 자리를 잘 지켜주는 이런 움직임에서 또 다음 주에 좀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지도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자, 휴비스도 지금 이런 또 720선하고 121선 이런 자리 부근에서 거래가 한번 들어온 이후에 또 밀리지 않고 있는 흐름에서 한번 또 이렇게 움직임이 나온다라면 이때 찍었었던 481선 이런 또 8,000원 후반까지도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는, 그래서 좀 거래 횡보 조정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거래 실리면서 한번 또 슈팅 나오는지도 체크해 보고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홈센타홀딩스는 뭐 이제 홍준표 관련해서도 움직임이 있고, 지금 뭐 신공항 얘기 나올 때 또 지금 지난주에 계속 자리를 밀리지 않고 잘 버티고 있어서 거래가 한번 세게 들어온 이후에 지수 밀리는데도 자리를 잘 버텨주고 있어서 다음 주에 한번 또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좀 체크를 해보고요. 뭐 이제 삼보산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또 가덕도 신공항 관련해서 움직임이 있었고 홍준표랑도 연결이 되는데, 자, 이런 306 저항이었었다가 지금 한번 슈팅을 주고 나서 앞선 고점에서 맞고 내려와서 이 자리에서 밀리면 얘도 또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또 기술적으로 또 반등을 한번 줄 수 있는지 또 너무 급하지 않게 체크하면서 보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체시스가 자꾸 제가 갸우뚱하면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종목이 바닥에서부터 거래 나오면서 우상향 잘 올려놨고 306 자리에서 받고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좀 붙여놓고 있습니다. 지난주 시장 움직임 비해서 요 종목이 또 여기서 한번 치고 가는 흐름이 나올지 계속 <laughs> 좀 궁금해서 계속 좀 놓고 보고 있는 이 종목 쪽에 어떤 재료가 있을지는 갸우뚱하면서 어쨌든 보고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톡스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강한 저항입니다. 이때 지금 720선 이때도 맞고 못 넘고 최근에도 거래 터지면서도 슈팅 주고 이런 306과 720선 이런 한 9,300원 내외 이런 가격이 강한 저항인데 우선 크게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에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을지 보려고 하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지금 아리바이오하고 같이 공동 개발하고 있는 경구용 치매 치료제가 미국 임상 3상 이런 뉴스와 함께 강하게 좀 움직임이 나왔는데 여기서 바로 치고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좀 시간이 이렇게 좀 걸릴 수는 있습니다. 이때도 같은 이슈로 한번 올라왔었던 종목인데 이런 종목들 하여튼 또 움직임이 나올 때마다 한번 좀 세게 흐름이 나오고 있고 또 이런 중요한 자리 돌파하면 또 위에서 다른 시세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계속 좀 놓치지 않고 계속 체크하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닥에서 지난주에 이제 좀 거래가 들어온 코오롱인더 움직임도 있고요. 이 종목도 또 이제 강한 또 저항 움직임에서 이런 또 돌파하는 흐름 나오는지 거래가 계속 좀 실리면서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도 체크를 해보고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좀 지난주 또 후반 움직임, 지난주 움직임이 또 이런 22,000원대에서 24,000원까지 올라오면서 움직임이 나쁘질 않습니다. 그래서 25,000원에 이런 또 앞선 고점과 또 이제 241선 돌파하면서 조금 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지 체크해보는 종목이고요. 자, 241선, 36일선 같이 있는 자리에서 지금 한농화성이 금요일날 살짝 고개를 들어줬습니다. 요때 우리 306 자리 부근에서 2차전지 보면서 체크했다가 이런 앞선 고점에서 넘지를 못하고 다시 내려왔었다가 지금 움직임을 다시 한번 좀 방향을 위로 돌려줄 수 있는 다음 주 흐름이 나오는지 체크를 해 보려고 하고요. 뭐 DI동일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306 자리에서 계속 좀 거래가 이때 이제 밀리지 않고 이런 움직임에서 반등을 줬었던 종목인데 최근에 또 이런 306 자리를 계속 좀 잘 지켜주는 흐름에서 또 기관 순매수가 있었던 이런 움직임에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이런 종목 또 급하지 않게 좀 체크를 해 보려고 합니다. 그 외에 또 뭐 이제 엔케이 같은 경우에도 306 자리 이렇게 좀 움직임 보곤 있는데 종목 좀 급하지 않게 우선 좀 패스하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웅진 같은 경우에 웅진이 최근에 지금 바닥에서 또 거래가 좀 들어온 종목이고요. 그때도 지금 306 넘지 못했었던 이런 움직임인데 지금 한화솔루션의 이제 웅진에너지 인수 이런 검토 뉴스와 함께 지금 바닥에서 이런 200, 720선 이렇게 지지되는 이런 움직임에서 거래가 들어왔고 금요일 날도 밀리지 않으면서 이런 종목 또 이렇게 또 중요한 자리 도전하면서 이런 자리 돌파하는 흐름 나올지 이렇게 좀 체크를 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또 급하지 않게 또 매매를 잘 하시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 분위기 잘 체크하면서 보셔야 됩니다. 너무 종목만 얽매여서 보시다가는 또 이제 시장 밀릴 때 같이 또 손실이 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급하지 않게 방망이 짧게 잡고 보시면서 잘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